고객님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삼 분 미만 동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천역 도보 삼 분 거리의 초역세권 주상복합 부천 신축아파트 잔여 세대 가격을 인하하여 분양 중입니다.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삼천만 원으로 이사비 지원, 입주 청소, 취득세 지원까지 제공되어 초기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부천역 도보 삼 분 거리로 완벽한 교통 환경과 생활 인프라를 자랑하며 넓고 고급스러운 내부 인테리어로 가족 모두를 만족시킬 주거 공간입니다. 가격을 인하한 세대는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심곡동에 위치한 한계동 십육 층 육십오 세대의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부천역까지 도보 단 삼 분 거리로 지하철 일 호선을 이용해 서울 및 수도권 어디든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보 일 분 거리의 버스 정류장은 대중교통 접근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이외에도 대형마트, 영화관, 대학병원, 그리고 재래시장까지 생활 인프라가 탄탄하며 원미초등학교가 인접하여 어린 자녀를 둔 고객님께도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무상 지원합니다. 구독자분이 계약 시 특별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팬트리, 베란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은 넓고 개방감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들어서는 순간부터 여유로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현관 옆에는 실용적인 팬트리가 있어 외출 시 자주 사용하는 낚시용품, 캠핑용품, 골프용품 등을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 넉넉한 신발장이 있어 수납 걱정이 없습니다. 일괄소등 버튼으로 편리한 생활도 지원합니다. 거실은 햇빛이 잘 들어와 언제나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천장에는 라운드 형태의 조명이 설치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하며 넓은 공간 덕분에 육 인용 소파를 놓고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전열 교환기를 기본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설계되어 효율적인 동선이 특징입니다. 상부장과 하부장이 충분히 설치되어 수납 걱정 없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어 요리 시에도 쾌적함을 유지하며 아일랜드 식탁은 낮은 높이로 설계되어 편리하게 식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인덕션과 식기세척기를 무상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안방은 퀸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양쪽 공간이 충분히 남는 넉넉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베란다가 있어 세탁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며 전자동 빨래 건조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전용 욕실도 마련되어 있어 프라이빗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나머지 방들도 크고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며 아이방, 옷방, 취미공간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큰 창이 있어 밝고 환합니다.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추가로 있어 수납 공간도 확보할 수 있으며 방화문 안쪽으로 에어컨 실외기와 보일러실을 설치하여 소음과 열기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하였고 깔끔한 배수 설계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세면대, 양변기, 욕실 수납장이 고급스럽게 시공되었습니다. 최신형 엘리베이터와 방범용 씨씨티비를 갖추고 있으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의 다섯 개 층이 주차장으로 설계되어 있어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로 대출 조건이 유리하며 적은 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담보대출만으로 삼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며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계약하지 않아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으니 부담없이 문의하세요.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